안녕하세요. 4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논현동 이안 더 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5억보다 23.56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한양수자인아르디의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6억보다 21.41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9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6억보다 20.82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서창퍼스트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5억보다 18.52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골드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6억보다 17.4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롯데캐슬골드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5억보다 16.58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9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6억보다 16.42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주공 13단지 푸른해마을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2억보다 16.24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 유승안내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6억보다 16.03% 저렴한 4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신일해피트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7억보다 15.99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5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7억보다 15.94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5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7억보다 15.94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 유호엔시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5억보다 15.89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인천 소래 논현구역 에코메트로 3차 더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25억보다 15.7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인천 소래 논현구역 에코메트로 3차 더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25억보다 15.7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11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억보다 15.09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 유승안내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6억보다 15.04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수동 만수주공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억보다 15.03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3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3억보다 14.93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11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5억보다 14.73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인천 소래 논현구역 에코메트로 3차 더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9억보다 14.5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청광 플러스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3억보다 14.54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골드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6억보다 14.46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골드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6억보다 14.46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 유승안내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억보다 14.44% 저렴한 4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힐스테이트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1억보다 14.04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인천 소래 논현구역 에코메트로 3차 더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7억보다 13.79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논현 유호NCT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5억보다 13.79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간석동 간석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억보다 13.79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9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6억보다 13.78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